안녕하세요. 체요스쿨 Noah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곱 가지 운동을 통해 코어, 즉 몸통의 힘을 키우기입니다. 벽을 바라보고 양팔 뻗어 손바닥이 벽에, 손바닥 꾹 누르고 양팔 바깥쪽으로 회전하지 않아요. 손목과 어깨가 일직선입니다. 바르게 서서 한 걸음 뒤로 걸어가 뒤꿈치를 높게 들어줍니다. 뒤꿈치를 붙이고 허벅지를 조이며 이십 초간 유지합니다. 손바닥 벽을 꾹 밀어내며 몸통의 힘을 사용합니다. 호흡 잊지 않습니다. 이 자세에서 조금 더 유지하거나 가능하신 분들은 푸시업 여덟 번 진행합니다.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벌려지지 않고 몸통 가까이, 몸의 사선이 그대로 유지되며 벽 쪽으로 굽혀졌다 그대로 밀어내서 돌아옵니다. 팔보다는 몸통, 코어의 힘이 느껴질 수 있게. 마지막 한 번. 돌아오셨다면 뒤꿈치 바닥에 내리고 한 걸음 벽 쪽으로 걸어가 양팔 내리고 한 호흡 휴식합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양발 한 걸음 앞으로 걸어가 엉덩이를 의자에서 뗍니다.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아래로 쭉 내려서 가슴을 늘려줍니다. 돌아오고 내쉬면서 아래쪽 가슴이 길어지고 돌아와요. 엉덩이 아래로 내려갈 때 팔꿈치 뒤쪽 서로 모아주고 돌아옵니다. 두 번 더. 가슴 근육이 늘어나는지 확인하시고 돌아옵니다. 마지막 쭉 가슴 근육 늘리고 돌아오세요. 다시 의자에 앉습니다. 이번엔 양손 의자 위에 올리고 매트 뒤쪽으로 걸어가 몸통 사선으로 만들어 복부에 힘을 느끼며 이십 초간 유지합니다.
그대로 유지해보거나 푸시업 여덟 번, 팔꿈치 몸통 스치며 하나, 뒤꿈치 살리고 둘, 가슴이 의자 쪽으로 셋, 정수리 길어지며 넷, 허벅지 조이고 다섯, 엉덩이 강하게 조이며 여섯, 복부의 힘을 느끼고 일곱, 마지막 사선을 유지하며 여덟, 잘하셨습니다. 이제 한 걸음 앞으로 걸어가 천천히 호흡 정리합니다. 네 발 기어가는 자세에서 손으로 바닥을 밀어 무릎 오 센티미터 띄어 이십 초간 유지합니다. 이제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 한 호흡 정리합니다. 다시 무릎을 띄어 하나의 오른다리 펴고 둘의 왼다리 펴줍니다. 셋의 오른 무릎 접고 넷의 왼무릎 접으세요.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몸통 그대로 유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한 번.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무릎 바닥에 대고 한 호흡 휴식합니다. 이번엔 두 다리 모두 벽 쪽으로 뻗어 발바닥 벽에 붙이고 이십 초간 유지합니다. 발바닥 벽을 계속해서 밀어주세요. 엉덩이 낮추고 허벅지를 조이며 복부의 힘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두 다리 접고 아기 자세로 한 호흡 휴식합니다. 다시 네 발 기어가는 자세에서 팔꿈치 어깨 아래 바닥, 두 다리 뒤쪽으로 길게 뻗어 발바닥 벽에 붙여놓고 엉덩이 낮추며 이십 초간 유지해봅니다.
이제 무릎 당겨와 한 호흡을 휴식합니다. 이번엔 무릎을 뻗어 엉덩이를 높게 들어줍니다. 다른 곳은 움직이지 않고 오로지 뒤꿈치를 천정 쪽으로 높게 들었다 바닥에 낮추고 일곱 번 더 움직여 봅니다. 다리가 타이트한 분들은 무릎을 약간 구부리셔도 좋습니다. 고개 들고 가슴이 펴져 있는 상태에서 마지막 한 번 무릎 바닥 아기 자세로 휴식합니다. 오늘 운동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